네, 안녕하세요. 깜소입니다. 어, 벌써 이 개월이라는 기간이 좀 지나고, 뭐, 트라를 계속해서 하고는 있었는데요. 음, 방송은 잠시 좀 중단하고, 트라에 또 매진도 하면서, 어, 좀, 좀 길드에 또 장로가 되다 보니까, 좀 유튜브에 좀 집중을 좀 못한 것도 있고 꿀팁이나 영상들도 어, 많이 올리지 못했던 부분도 있어요. 그래서 트라를 접지는 않았고요. 지금 현재까지도 어, 트라를 즐기고 있습니다. 음, 뭐 이번 영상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소소하게 한번 어, 뭐 알 수도 있는 부분이지만 그래도 조금 우리 이제 만렙들 유저분들, 그리고 제가 이제 무과금이었었는데 조금은 소과금으로 좀 바뀌었어요. 예, 무과금으로 할 수는 있는데 음, 일단 좀 길드에 좀 도움이 되고자 어, 선물 다이아도 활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음, 그런 부분으로 또 어쩔 수 없이 크지는 못하고 그냥 조금씩 해서 지금은 소과급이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뭐 이제 제가 이 컨텐츠를 이제 녹화하려고 하는 거는 어, 이제 뭐 만렙분들은 아시겠지만 거의 다 사이드 퀘스트를 많이 돌리려 하죠. 예, 사이드 퀘스트 돌리려고 할 텐데 음, 아, 이거 또 방해하네요, 이놈이. 예, 좀 준비를 못한 상황에서 또 이렇게 방해를 하니까 조금 짜증나네. 잠깐만요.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라 느껴도 헤어져야 하는 사랑인 줄 몰랐어.
음, 채널을 바꿨나?
그대 돌아서서 외면하는 이유를 말하여 줄 수는 없나.
안 바꿨을 텐데.
이렇게 쉽게 끝나는 건가? 이것이 우리의 마지막 모습인가?
헤이, 한 번만 나의 눈을
어우, 짜증나네.
그대의 눈빛 기억이 안
이렇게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또 맞으면 또 아프니까. 네, 어, 그래서 소소한 꿀팁을 조금, 어, 드리고자, 어, 제 녹화 방송을 좀 시작하고요. 어, 일단은 이제 만렙분들, 유저분들이 이제 골드 수급을 위해서 거의 다 대부분 사이드 퀘스트를 합니다. 어, 뭐 아시다시피 사이드 퀘스트에서 굉장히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퀘스트가 당연히 존재하겠죠. 어, 대부분 이제 팔천구백이었나? 예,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어요. 미션 들어가면 사이드 퀘스트에 보면 루다크의 촉촉한 발걸음, 예, 이게 지금 현재 제일 많이 돈을 주는, 어, 사이드 퀘스트입니다. 그래서 이 퀘스트를 하면은 거의 대부분 이제 불칸이나 나이아드 지역에서 거의, 어, 다 몰려서 하고 있죠. 각 채널을 선택해서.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어, 사실 사이드 퀘스트를 좀 많이 돌리면서 골드 수급을 했긴 했었는데 조금 달라요. 어, 저는 솔던을 돕니다. 사실 뭐 솔던을 돈다고 해서 뭔가 이 사이드 퀘스트보다 돈이 더 잘 벌린다? 뭐 안 벌린다? 어, 당연히 안 벌려요. 왜냐면 사이, 그, 솔던을 돌게 되면은 최대 거의 한 만 육천 원에서 뭐 만 오천 원? 뭐 이렇게 좀 갭이 좀 심하게 얻을 수가 있는데, 이제 뭐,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솔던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도면이 나올 수가 있고, 어, 도면도 이제 가격대가 큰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도면이 나오고, 그다음에 코어 강화할 수 있는 게 나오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제가 실제로 왜 돌아야 되는지에 대한 그 조각이라는 게 나와요. 어, 자, 이 조각으로 저는 어둠의 조각 한 사만 개, 아, 오만, 약 대략 오만 개 정도 있었는데, 그걸로 이제 제일 안 벌리는 빛의 조각을 많이 모아서, 그리고 자연의 조각을 씀씀이 모아가지고 그걸로 정령 뽑기를 해서 전설 거의 한 다섯 장하고 영웅은 뭐 더 많이, 어, 먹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꿀팁을 조금 설명드리고자 이, 이 녹화를 시작하게 된 거고요.
자, 솔던 같은 경우는 이제 던전을 눌러보고, 자, 솔로 던전이 이렇게 있어요. 상자 하나 까는데 열 개의 행동력이 들거든요. 그, 그 점은 좀 참고해 주시고요. 일단은 제일 빨리 돌 수 있는 게 빛의 조각을 빨리 모을 수 있는 거, 이 설인대장이라는 십사 단계 구천육백육십오 투력대에 잡을 수 있는, 보면 이제 빛의 조각이 나와요. 이 빛의 조각이 한 팔십 개 수준에서 많으면 한 백십 개 그 수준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랜덤으로 나오고 있고요. 실제 지금, 어, 만약에 만렙 유저분들이 항상 보시게 되면은 보스 타임은 항상 어둠의 조각을 줍니다. 자, 란테라, 란테는 다들 알고 계시죠? 아마 란테 전에 제가 뭐 찍은 영상은 없지만 필드보스 들어가면 란테고스가 있어요. 란테고스는 이제 자연의 조각을 줍니다. 자연의 조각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은 숫자량에, 어, 얻을 수 있는 수량이고, 그리고 류크가, 듀크, 음, 듀크 같은 경우도 어둠의 조각을 주는데, 일단 빛의 조각을 주는 몬스터, 그 필드보스가 이제 갈래, 그리고 어, 없죠. 갈래밖에는 없어요. 그러니까 빛의 조각 수급이 그만큼 너무 안 된다는 거예요. 자연의 조각이나 어둠의 조각은 수급량이 좀 꽤 돼요. 근데 란테를 만약에 승리를 못했을 경우 불칸이 그렇게 되면은 이제 뭐 사실 자연의 조각도 부족한 상황이 발생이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둠의 조각을 주는 보스들이 이제 듀크나, 그리고 두 번 잡을 수 있는 거 얘기하는 거예요. 벨커, 어, 수준으로 주기 때문에 운파샤도 나오고 둔둔도 주겠죠. 자, 이게 어둠의 조각은 수급이 굉장히 가-, 어, 많을 수가 있는데, 어, 그래서 대부분 이제 전문기술창에 들어가 보면은 기타 창에 들어가면 어둠의 조각은 저는 이제 많이 쓴 편이라 지금 이천오백오십육 개밖에 없고, 이제 자연의 조각은 이제 삼천이백칠십 개, 빛의 조각은 천이십팔 개. 그러니까 지금 저는 이렇게 어둠의 조각을 썼기 때문에 이렇게 개수가 보이는 거고, 아마 안 쓰시고 정령 카드만 계속 하루에 뭐 네 장씩 쓸 수, 뭐 쓸 수는 있어요. 네 장씩 다섯 장씩 사면서 해도 어둠의 조각이 아마 사만 개, 오만 개 수준으로 적으면 삼만 개까지 갖고 있는 유저들이 대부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어둠의 조각을 어떻게 소모를 시킬 거냐? 그러려면 이제 자연의 조각과 빛의 조각이 있어야 되죠. 그러면 저는 제 생각에는 사이드 퀘스트도 당연히 중요하다고 생각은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골드 수급이 그렇게 급하지 않는 이상은 어, 저는 조각을 모아서 정령 카드를 소모하는 쪽으로 생각을 하면서 진행을 했어요. 어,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사이드 퀘스트는 잠시 중단한 거고, 자, 돈은 어디서 수급하느냐? 돈 같은 경우는 수급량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지금 현재 추석이라서 네 배의 확률로 또 파던에서도 영웅템이 많이 나오는 편이고, 그리고 이제 파던뿐만 아니라 이제 공대, 저 같은 경우 보시면 자, 얼음성 막로는 이십 번을 이미 열 번 충전하고 다 돌았고요. 자, 서리꽃도 열 번 충전하고 이십 번 다 돌았고, 그다음에 공대도 열 번 다 돌았어요. 이 정도의 수급량을 볼 때는 당연히 골드가 모일 수밖에 없고, 파던에서도 제가 전설템을 득템한 적이 있어서 충분히 모을 수 있다고 생각을 들어요. 그래서 그 나머지 남은 행동력으로 저는, 어, 말씀드렸다시피 솔던을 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솔던을 도는 이유는 아까도 이제 빛의 조각을 모으기 위해서, 그리고 또한 자연의 조각을 모으기 위해서 도는 거라서 그 점은 참고해서 말씀드린 거고요. 일단 너클 기준으로 제가 돌겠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제 스킬을 먼저 공개를 해드려야 되겠죠. 자, 수동과 자동이 있는데 별 차이는 없어요. 크게 차이는 없고요. 자, 너클 기준으로 스킬 같은 경우는 잠깐만요. 자, 너클 기준으로 스킬은, 어, 흡입, 그리고 흡공, 자, 기공장, 그리고 장풍. 자, 그리고 수동으로 할 때는 철산고, 철산파동. 자, 그리고 당연히 선풍각과 승룡권이 들어가고요. 마지막으로는 용호난무와 용호상박이 들어갑니다. 자, 패시브 같은 경우는 자, 성공을 넣어준 이유는 워낙 이제 이 번 스킬이 너무 느리기 때문에, 어, 성공이 이제 그 티카하고 같이 맞물려서 속도가 나기 때문에 굉장히 좀 빠르고요. 그래서 제가 성공을 선택한 이유가 그거고, 그 다음에 철권과 충격, 그리고 갱신을 넣은 상태예요. 자, 자동이었을 때는 그냥 액티브 스킬을 철산과는 타이밍 스킬이기 때문에 어, 그냥 흑사강체와 맹호광기로 바꿔주면서 자동으로 돌면 되고요. 솔던이 조금 좋아진 거는 이제 반복 전투가 가능하죠. 상자를 먹을 수 있는 만큼의 반복 전투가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한 이십 번씩 반복 진행으로 돌고 있습니다. 그럼 수동으로 할 때와 자동으로 할 때의 좀 차이점, 그 시간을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아, 그리고 제가, 어, 정보를 보여드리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자, 엑시디아 너클을 끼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악세는 견고함과 강력한이 좀 섞여 있습니다. 자, 올 악세 이 강이고 강력 두 개에 견고한 세 개를 끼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영웅 전-, 섬유 전투복을 끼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랬을 때 투력은 공 이천오백십일, 관통 사천백구십칠, 치명타 적중률 삼천백이십이가 나옵니다. 어, 특성 같은 경우는 뭐 아시다시피 다 틀릴 것 같진 않아요. 특성은 공에 팔십을 줬고 지원에 사십구를 준 거고요. 지원 같은 경우는 뭐 보시는 바와 같이 천재성 때문에 이렇게 올리게 된 이유가 된 거고요. 자, 한번 이렇게 훑어보면 될 것 같고요. 전문기술 같은 경우도 이렇게 이제 공에 칠십칠, 그리고 지원에 이십삼을 줬습니다. 그러니까 방어는 빵이고요. 공지 공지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제일 부족한 빛의 조각, 그리고 제일 빨리 잡을 수 있는 서린 대장을 반복 진행을 합니다. 자, 이랬을 때 수동이면은 굉장히 시간이 빨라지겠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보면은 수동과 자동 같은 경우는 현재 이 몬스터를 다 잡고 가겠지만, 근데 지금은 굳이 수동을 잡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냥 뜁니다. 어, 잡을 몬스터만 잡으면 되니까. 자, 너클 기준과 뭐 이제 법사 기준 뭐 이렇게 또 생각이 들 수는 있는데, 저는 이제 메인이 주캐리가 이제, 어, 너클이다 보니까 일단 너클로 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요. 자, 문지기만 죽인 상태에서 자, 갑니다. 자, 이게 끝이에요. 뭐 여기 다 패스하고 바로 보스몬스 시작되죠. 이 정도로 굉장히 빠른 지금 진행 상황을 말씀드리는 거고, 자, 흡입을 한번 써주고, 뭐 펫은 아무거나 껴도 돼요. 저는 그냥 데미지를 좀 더, 조금만 더 주기를 위해서, 피가 그렇게 많이 나는 편은 아니기 때문에 어, 저는 다이론을 끼고 있고요. 다이론이 레벨 이밖에 안 돼서 좀 슬픈 상황이지만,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속도가 상당히 빠른 걸 볼 수 있죠. 자, 이렇게 수동으로 했을 때가 지금 현재, 어, 아이고, 이 시간이 안 나오는구나. 자, 잠깐만요. 그러면은 반복 진행을 하지 말고요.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게 이제, 어, 음, 아니, 수동과 자동의 그 시간 차이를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잠시만요. 다시 제가 그냥 반복 진행을 안 하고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제일 빨리 돌 수 있다는 설인대장이죠. 자, 이런 식으로 빛의 조각 수급을 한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그렇다고 해서 뭐 사이드 캐를 그러면은 뭐 굳이 돌 필요 없나요? 라고 했을 때는 저 같은 경우는 굳이 사이드 퀘스트로 골드 수급을 하지 않아도 충분히 빛의 조각이나 이런 걸로 우리가 다이아로 정령 카드를 열 수 있는 거를 어, 하기 위한 그런 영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문지기만 잡고, 자, 척후병 그냥 피 한번 해주고 피흡. 자, 피흡이 굉장히 중요한 거는 어, 뭐 물약을 쓸 필요가 없기 때문에 피흡을 넣은 거예요. 자, 벌써 보스죠. 진짜 짧습니다, 여기가. 그래서 대부분 아시는 분들은 거의 이 사냥터를 많이 선호하고 있는 편이에요. 근데 모르시는 분들도 굉장히 좀 많아요. 음. 사실 쌍검이면은 더 빨리 잡겠죠. 어, 너클도 데미지가 당연히 세긴 하겠지만 지금 너클, 너클이 좀 문제가 어, 약간 사정거리가 있으면 스킬을 잘 안 써요. 요거 수정을 해달라고 좀 올리긴 했는데, 자, 대부분 이제 평균 한 일 분 이십 초에서 삼십 초라고 보시면 됩니다. 수동으로 했을 때. 자, 그리고 자동으로 했을 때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웬만하면 수동으로 하는 편인데, 근데 뭐 제가 뭐 어쨌든 뭐, 뭐 무슨 할 일이 생기거나 했을 때는 대부분 자동으로 돌리거든요. 자동이었을 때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철산고 빼고요. 그냥 이제 요것만 하나만 바꿔주고 패시브는 그냥 동일한 수준으로 가면 돼요. 자, 그래서 던전, 아까 설산 정상, 입장. 네, 깜찍, 깜찍해 딜리형 어서오세요. 지금 유튜브 녹화 중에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이제 자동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아까 일 분 삼십 초에 평균 일 분 이십 초에 삼십 초라고 말씀드렸고요. 이거는 순전히 제 전투력의 기준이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지금 자동의 모습이고요. 참 이제 솔던이 반복, 반복 진행이 나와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만 하고, 어, 유튜브 영상은 종료하고요. 그리고 다른 콘텐츠로 녹화 방송을 좀 시작하도록 할게요. 잘 가죠? 혼자 잘 잡아요. 반복 진행이 나오니까 더 좋아진 거지. 근데 이제 펫을 못 쓰니까 좀 아쉽긴 해요.
뭐 매크로로 할 수는 있겠지만 저는 정석으로, 그렇죠. 일단 모든 몹을 다 잡고 가죠. 그래도 그 이 몬스터하고 문지기만 잡고 자동도 다 패스를 해요. 그래서 빠르다는 거예요. 만약에 이 문지기를 잡고 그 위에 있는 몬스터 세 마리를 또 잡는다면은 시간이 좀 걸릴 수가 있는데, 어, 이상하게 이 맵 자체가 어, 자동으로 했을 때 그냥 다 무시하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조금은 신기했어요. 자, 여기서 봐요. 몹을 안 잡습니다. 보이시죠? 이게 자동이에요. 자동인데 그냥 들어가요. 어, 보이시나요? 그래서 이 솔던이 굉장히 빛의 조각 모으기가 수급량이 좋아요. 자, 잘 때리죠. 가끔 수동보다 더 잘 때리는 것 같아요. 역시 참 아쉽죠. 사 번 스킬이 그냥 계속 돌아갔으면 좋은데 돌아가지 않다 보니까 좀 아쉬울 거고. 자, 흡입이 피를 채워주기 때문에 제가 뭘 해도 어, 피는 찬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시간을 보겠습니다. 자, 수동과 자동의 차이 시간. 자, 그렇죠. 차이가 좀 있죠. 수동 같은 경우는 아까 평균 일 분 이십 초에서 삼십 초가 나왔는데 자동의 경우는 이제 한 이 분 오십 초대로 마무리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총 이십 번을 돌았을 때 이 분 오십 초로 한다면 조금 시간이 걸리긴 해도 음, 뭐 돌 만한 수준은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빛의 조각을 이제 열면은 이런 식으로 열 개가 소모가 되고 이렇게 쭉 나오죠. 중요한 거는 이제 여기서가 제일 중요한 건데 지금 추석 이벤트라서 송편이 들어오죠. 어, 송편은 다 열었지만 오십 개를 모으면 또 이제 대형 물약을 또 주기 때문에 좋고요. 그러니까 가끔 까다 보면은 이제 별빛 모래나 또 이제 옷감, 옷감이 제일 중요한데 옷감도 나온다는 거, 어, 그런 게 또 중요한 거고요. 이렇게 해서 이번 솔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뭐 법사나 뭐 이제 제가 방패가 있기는 한데, 어, 일단 지금은 너클 편이다 보니까, 어, 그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고 나중에는 뭐 다른 영상도 준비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깜소였고요. 항상 행복이 가득, 어, 시간 연휴 마지막 연휴 보내시기 바랍니다.
어, 그러면 녹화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깜소였습니다.